안녕하십니까? 이루고 명성학을 이끌고 있는 원장 정 오라고 합니다. 오늘은 인터넷 작명소 장점, 단점, 확인 필요한 이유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과 다르게 사랑하는 이세가 세상에 태어났을 때나 본인 및 가족들의 이름 개명을 검토해 볼 때 참조되는 좋은 정보를 찾으려 인터넷을 통해서 작명소를 검색하시는 분들도 많은 시대이다 보니까 어디 어느 곳이 그래도 믿을 만한가 관심이 필요하다 조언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업종에 오랜 세월 종사해오면서 시대의 변천 흐름과 더불어 다채로운 환경 변화를 경험해오는 중이다 보니까 대한민국 전국 방방곡곡 그 어디에 있든 작명소에 대한 실력 검증이 더더욱 중요해졌다는 설명을 자주 하게 됩니다. 검증의 의미에 대해 관심 있는 분들은 충분히 그 뜻을 이해를 하시는데, 그 반대로 막연히 다 같은 수준일 거야 라는 주관적 편견을 갖는 분들은 많은 세월이 흐른 후 그 의미에 대해 긴 한숨과 더불어 눈물 흘리면서 깨닫는 분들이 생각 이상으로 많다는 현실점은 이해를 하신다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즉, 이 업종은 별의별 내용들이 그 어떤 검증도 없이 인터넷에 난무하는데, 특히 연예인 이름 들먹이면서 티비방송 출연했다며 소개한다든가 이곳에서 작명했어요 및 개명 신청했다는 이야기들이 마치 객관적으로 검증을 거친 정당한 정보처럼 퍼져있는 사례들이 많은데, 과연 어디가 믿을 만한 곳인가에 대해 선별이 필요한 깊은 숙제가 되리라 자신있게 조언드릴 수 있습니다. 특별한 이유를 제외하면 작명 및 사주를 비롯한 운명에 직간접적으로 영향력과 연관된 글들은 저같이 종사자가 직접 글을 작성함이 나름의 의미가 있다 저는 생각하는 바입니다. 이것이 기본적 예의라는 것이 제 소신이죠. 오늘은 인터넷 작명소를 검색하는데 직접 관여를 하든 여기저기 동네방네에 있는 작명소 방문을 하든 성명학술이 이십 획수에 대한 기본적인 냉철하면서도 행동력이 있어 한때 성공도 할 수 있으나 역량이 부족하여 쉬면서 멈춤이 뒤따르는 형국으로 결국 낙담 속에 인생에 대한 번민을 하면서 살게 되는 운에 갇히게 되죠. 그러나 사주와 환상적 협치의 모습일 때는 큰 어려움 없이 기반을 닦을 수 있으며 해외도 진출할 수 있는 운을 불러오며 인내와 노력을 바탕으로 마침내 인생 목표를 이룸으로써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며 부귀영화 및 장수를 누리게 되죠. 이상으로 숫자의 비밀 이십 획수 내용의 일부분을 심플하게 체크해 보았듯이 같은 숫자라 하여 그 비밀의 뜻이 다 똑같은 의미가 될 수 없다는 사실 이해를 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겠죠.
인터넷에 나오는 인터넷 작명소 선택 장점과 단점에 관한 대표적 내용을 간단하게나마 적어보겠습니다. 표면적으로 보이는 장점이라는 내용인데, 신청하면 방문 없이 빠른 시일 내에 받게 되며 많은 이름 개수를 받을 수 있으며 온라인이다 보니까 언제 어디서나 가능하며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가능하다는 설명이 주된 내용입니다. 이에 대한 단점으로는 프로그램화된 분석으로 획일화되었기에 신뢰성이 부족하다는 내용과 개별적 맞춤 부족과 운명적 의미 결여 정도의 개략적 내용으로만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제가 바라본 제 의견입니다. 첫 번째, 사주의 단점을 무력화시키는 대신 장점을 잘 살릴 수 있는 작명이 될 수 있나 없나에 대한 검증 확인이 의미가 있으며, 이는 그 누구나 다 하는 단순히 사주 부족한 목화토금수, 부족한 개수 채우는 룰이라기보다는 운적 측면에서 바라본 예견된 인생 그래프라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정확한 개인 운세 사주풀이도 못하면서 누구나 다 아는 수준이 될 수 없다는 측면이죠. 셋째로, 금액적 측면은 저렴한 곳이 공짜 혹은 이만 원이며 비싼 곳이 삼천이백팔십만 원인데 싸다 해서 안 좋으며 비싸다 해서 좋다 하는 기준 대신 금액과 상관없이 완성된 작명 결론이 중요할 뿐이기에 참조가 되었으면 합니다. 넷째로, 그러나 한편으로는 싸면 싼 대로 비싸면 비싼 대로 그 뒷면의 스토리를 체크해보면 무서운 세상이다 보니까 눈뜬 상태에서 코비할 수 있기에 이를 피하려면 결국 실력 검증에 관한 객관적이면서도 합리적 판단이 의미가 있다 조언드릴 수 있는 거죠. 저희들도 검증이 필요하시다고요? 당연히 각각 다채로운 상황에 의해 어디 어느 곳에 인터넷 작명소를 찾으십니까? 인생 리빌딩이라는 희망을 향한 이름 개명에 대한 관심들과 사랑하는 이세의 좋은 이름 작명 때문에 여기저기 이곳저곳의 작명소에 관해 냉철하면서도 합리적 판단이 중요하다 조언드리며 오늘의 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